야, 이거 참 놀러 가려고 하다가 지금 캠핑카에 이 엔진 경고등이 떠버렸어요. 그래서 놀러도 못 가고 주말인데 오늘은 차 고치러 가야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나의 잡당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야, 캠핑 딱 가려고 하는데 차에 이게 떴어요. 엔진 경고등 떴어요. 그래가지고 캠핑을 못 가고 오늘은 캠핑카를 고치러 갑니다. 오늘 토요일이거든요. 토요일인데 야, 이런 주말에 놓쳐버리면은 그냥 하루를 날리는 거죠. 직장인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엔진 경고등은 제 승용차에도 예전에 떠가지고 제가 엔진 경고등 지우는 방법, 그리고 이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는 이 엔진 경고등 자체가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다. 뭐 주행하는데 뭐 기능적인 면에서 어떤 게 뭐 센서라든지 뭐 공기 뭐 배기가스라든지 아니면 산소 관련 뭐 아니면은 뭐 연료 관련 뭐 요런 거라고는 이야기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그때는 뭐 단거리만 운행을 하고 해서 이렇게 그냥 고치지 않고 타다가 이제 정말 안 돼가지고 제가 고쳤거든요. 근데 이 캠핑카는 좀 다르잖아요. 우리가 주로 장거리를 가고, 그리고 이거 캠핑카 아시죠? 저 SOS가 안 됩니다, 보험에서. 이렇게 고장 나가지고 이렇게 레카로 끌고 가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안 됩니다. 그거 돈 주고 해야 돼요. 돈이 무지장 듭니다. 그래서 이런 거 뜨면은 뭐 승용차하고는 뭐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전문가한테 가가지고 이게 뭐가 문제인지 좀 알아보고 뭐 이런 걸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뭐 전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지만 이 차가 봉고3예요. 봉고3. 기아 봉고3예요. 봉고3인데 이거 기아 자동차 서비스 센터 있잖아요. 우리 동네마다 있는 거. 그거 가면은 이거 엔진 오일도 안 갈아줘요. 차가 3톤이기 때문에 뜰 수 있는 리프트가 없어요. 그래서 엔진 오일도 못 갈고요. 그래서 그럼 어디서 갈아야 되냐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은 기아차에도 뭐 큰 트럭들을 생산하잖아요. 그게 상용차라고 하는데 그 상용차만 전문으로 하는 또 서비스 센터가 있더라고. 큰 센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가라고 했는데 그게 물어보니까는 또 일단 봉고차라고 안 배워주고 또 캠핑카로 개조했으니까는 개조했다고 안 배워줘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제가 뭐 이래저래 물어보면은 이 차를 개조하는 순간에, 이 캠핑카로 개조하는 순간에 이 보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빠그러져요.
그러니까 원래 뭐 엔진을 몇만 킬로 보증하고 뭘 보증하고 이런 걸 물어봤었거든요. 물어보니까는 그거 적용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개조를 하는 순간에부터는 이제 이 보증 수리가 안 된다라는 거, 그걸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서비스 센터에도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싸제, 그러니까 뭐 동네에 있는 트럭을 전문적으로 수리하는 카센터로 해가지고 찾아서 가야 됩니다. 저도 찾다가 찾다가 저 요 모란 쪽에 이렇게 한 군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엔진 오일도 갈고, 그리고 이번에 차를 처음으로 수리를 하는데 수리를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이 엔진 경고등이 왜 떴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뭐 승용차 같으면은 뭐 그때 전문가 의견을 들어가지고 하니까는 했을 때는 뭐 별거 아니다, 운행하고는 관계없다, 뭐 산소 센서 뭐 그런 것들 때문이다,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탔거든요. 그런데 이 캠핑카는 조금 장거리 다니고 아시다시피 SOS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왔습니다. 자, 오늘 뭐 수리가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제가 수리를 하러 온 곳은 화물정비라는 모란에 있는 곳이고요. 여기서 이제 뭐 큰 차들, 상용 트럭들 있잖아요. 뭐 저런 큰 트럭이라든지 뭐 이런 트럭들 수리를 해주는 곳이에요. 리프트도 이 보시면은 커다란 게 있잖아요. 저걸로 해가지고 쭉 뜨더라고요. 그래서 엔진 오일도 갈고 맨날 여기서 이렇게 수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뭐 1년에 한 번씩 저는 엔진 오일을 가는데 여기 와서 좀 갈고 있고요. 여기가 다른 데보다도 좀 싸게 갈아주더라고요. 예전에 좀 뭐 다른 곳을 좀 찾아보려고 갔다가 바가지만 쓰고 그랬습니다.
차가 안 나가요?
차는 나가던데요?
나가는 거 괜찮아요?
예, 제가 뭐 세게 안 달리니까.
과거 고장으로 뜨니까 좀 지워봅시다.
아, 예, 예. 아, 그게 뭐 어떤 교정이었는데요?
뭐 PM이라고 해갖고 저거 DPF 쪽 같은데 많이 안 타나.
예.
안 밟으면.
아, 많이 안 타가지고 나는 고장이.
안 밟으니까.
아, 많이 안 밟으니까. 아, 많이 안 밟아도 고장이 나. <laughs> 그게 깨라고도.
저 나우라가 DPF 맨통이 막혀.
예. 아.
세게 밟아줘야 막 열 뜨겁게 해가지고 막 타지면서 나가는데.
아. 근데 제가 이게 차가 무겁다 보니까 겁이 나서 못 밟거든요.
그렇죠.
아, 그래서 그런구나. 그럼 엔진 오일만 좀 갈아 주십시오.
야, 제 차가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. 이게 이제 일반 차량, 일반 이제 정비소에서는 이런 3톤에 가까운 이런 캠핑카를 올릴 수가 없대요. 이런 리프트가 있어야 된대요. 그래서 지금 딱 올렸고 이제 엔진 오일을 갈 겁니다. 할 건데, 구조를 한번 녹화를 좀 해놔야겠네. 오수통이 이게 있고, 오수통을 더 큰 걸로 해도 되겠다. 오수통 큰 걸로 하고, 마후라. 여기 배터리가 있구나. 야, 간단하게 고쳤습니다. 간단하게 고쳤고, 이유는 이 차량을 오래 안 사용하고 뭐 세워놓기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. 그리고 사용할 때도 우리가 차가 무겁다 보니까는 고속으로 안 달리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저 뒤쪽에 마후라 부분에서 이제 이 연료 그 배기가스가 나가면서 뭐 쌓이는 게 있는데, 실질적으로는 이제 그 고 RPM을 쓰고 이렇게 그 배기통이 뜨거워지면서 그게 태워가지고 날려버려야 되는데, 그게 쌓이면서 안 타고 남아가지고 그렇다고 하네요. 그래서 지금은 컴퓨터로 해가지고 일단 에러 코드를 지웠고, 그리고 탈 때 이제 좀 악셀레터를 좀 한 번씩 밟아가지고 저 배기통을 이렇게 달고래요. 달고 가지고 이렇게 배기가스를 안 쌓이게, 뭐 배기가스 배기 찌꺼기를 안 쌓이게 그렇게 해라고 하네요. 그러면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보고 혹시 오래 세워뒀냐, 그리고 달릴 때 좀 악셀레터를 많이 안 밟냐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래 세워두죠. 뭐 2주나 3주에 한 번씩 가죠. 그리고 이제 달릴 때도 우리가 차가 무겁다 보니까는 항상 저는 이게 브레이킹에 대한 어떤 좀 이제 뭐 그런 게 있어요. 브레이크 갑자기 밟으면 확 쏟아지니까. 그래서 이제 살살 밟은 거죠. 그래서 그 문제가 생겼다고 하네요. 아무튼 뭐 큰 문제는 아니고, 이게 트럭 뭐 이렇게 경유차들은 이런 게 생긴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 번씩 팍팍 밟아가지고 RPM 팍 올려가지고 확 다 내보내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수리가 됐고, 엔진 오일만 갈고 그 다음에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.